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 제단, 오늘 주의 전에서 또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을 연하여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에 주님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가슴을 찢고 저희의 심령을 찢으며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연락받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의 소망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가 하나님 아버지 대통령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이끌어갈 수 있는 훌륭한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동두천 지티엑스가 연장되게 하여 주시며 동두천에 있는 소상공인들의 삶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앙교회 하나님 원로하신 권사님들과 하나님 또 성도님들의 가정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민은식 목사님의 건강과 하나님 이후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의 모든 것들 주님 앞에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어, 오늘 저희들이 보고 있는 이 야고보서는 신약의 잠언과 같습니다. 그래서 한 구절 한 구절이 우리의 마음을 깨우고 우리의 심령을 깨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삶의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시험을 당할 때마다 야고보서를 펼쳐놓고 묵상하시고 묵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오늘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나와 있는 첫 번째 이야기는 여러 가지 시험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 누구나 시험을 당해요. 특별히 나만 당하는 게 아니에요. 뭐 그냥, 그냥 살다가 아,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시험 덩어리일까라고 하는데요. 사실 보면 모두가 다 시험을 당해요. 그냥 시험을 당하는 거예요. 이 시험의 종류를 어, 나누어 보면 이게 누구나 당하는 시험이에요. 일단 건강의 문제가 있어요. 건강의 문제가 오면 우리는 시험을 당했다고 이야기해요. 근데 건강의 문제가 다시 성도님들 시험의 문제일까요? 누구든지 아프고 누구든지 때가 되면 어려움을 당하게 돼 있어요. 근데 건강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는 시험을 당했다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는요, 경제적인 문제예요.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어느 순간 빵꾸가 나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열심히 번 만큼 열심히 썼기 때문에 내 경제적인 부분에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어, 나의 어린 시절들을 열심히 준비하지 못해서 성인이 되어져서 어, 나의 연령과 나이와 위치에 맞지 않는 경제적 소득이 없으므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날 수 있어요. 세 번째요, 관계의 문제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려운 관계의 형성으로 우리들은 시험을 만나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항상 시험인 것 같아요. 건강의 문제가 끝나면 경제적 문제가 생기고요. 건강의 문제가 끝나면은 관계의 문제가 생기고요. 경제적인 문제가 끝나고 나면은 또 건강의 문제가 생기고 관계의 문제가 생기고 관계의 문제가 끝나고 나면 건강의 문제가 생기고 경제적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고 그래요.
그런데 야고보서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너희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라고 했어요. 제가 방금 나열해드린 첫 번째 건강의 문제, 두 번째 경제적 문제, 세 번째 관계에서 오는 시험의 문제가 하나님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었을까요? 우리 성도님들께서 받으시는 시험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나는 왜 나에게 이러한 시험을 주시나이까 라고 고백하고 기도할 때에 그 시험이 하나님과 얼마나 직접적인 관계가 있었느냐라는 거예요. 가만히 살펴보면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퍼센트는 나의 삶의 문제에서 온 시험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에 시험이 오거든 누구가 시험을 한다 하지 말라고요? 하나님께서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라. 십삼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거기까지 내려가기 전에 일 절에서 팔 절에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어요. 믿음의 시련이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건강의 문제, 경제적 문제, 관계의 문제, 어떠한 시련이나 시험이 나에게 올지라도 이것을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믿음의 시련으로 바꾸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믿음의 시련, 그 믿음의 시련으로 바꾸는 또 방법 중에 하나는 새벽 제단에 나와 기도하는 거예요. 병원 가면 되죠. 성도님들, 제가 아프신 분 기도할 때 먼저 물어보는 거 있어요. 병원 가보셨나요? 제 믿음이 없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저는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그 병증을 치유하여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없어서 병원에 가보셨나요? 하고 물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고 어디가 아픈지 정확하게 알고 약을 먹어서 고칠 수 있으면 약을 먹어서 고쳐야죠. 제 말이 잘못됐나요? 그런데 약을 먹어도 안 되는 병증들이 있어요.
저는 그러한 병증을 하나님이 고쳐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문제들을 가지고 우리는 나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이 세상의 의료로 하나님 감당할 수 없습니다. 코로나십구를 위해서 우리가 왜 기도해요? 사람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들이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대한민국의 경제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 우리가 왜 기도해요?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이번 딱 한마디만 말하고 다시는 말 안 할게요. 막 제가 사회현상 돌아가면서 이상한 것을 봤기 때문에 그냥 너무 화가 나서 그냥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한 번쯤은 저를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성도님들, 대통령이 감옥에 가는 것과 성도님들의 삶이 달라지십니까? 역대 대통령들이 감옥을 다 갔다 오셨잖아요. 한 분은 자살하셨고요. 그런데 성도님들의 직접적인 삶이 달라지셨습니까? 인생이 변하셨습니까? 없잖아요. 근데 지금은요, 사람들이 그쪽으로 몰려가요. 아니, 왜 대통령을 감옥에 가둬야 되고 저 사람을 보내야 되고 왜 거기에 집중을 하냐는 거예요. 그것은요, 우리의 삶과 전혀 관계가 없어요. 하나 있어요. 어디 있냐면은요, 해외 나가면 창피해요, 창피해. 너희 나라 대통령은 어찌하여 매일 감옥에 가느냐. 창피한 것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 지금 현재 돌아가는 상황들은 전부 그러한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우리 성도님들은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통령 감옥에 가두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를 돌아보고 국민을 돌아보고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백성을 어떻게 세워주고 어떻게 갈지, 또 우리 그것도 벗어나자고요. 우리는 역사 속에서 장로님 대통령을 두 분을 세웠어요. 그분들을 통해서 교회의 영광이 된 적이 있나요?
우리 기독교인들의 삶이 세워졌나요? 아니잖아요. 우리 다 그러한 함정으로 벗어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시험을 당하는 거예요. 내가 뽑아줘 놓고 내가 시험을 당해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믿음의 시련, 내가 당하는 어려움, 이것을 인내하라는 거예요. 그럼 누구 앞에서 인내해야 될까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 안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그래서 이 인내를 어디에서 이루어야 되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인내를 이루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인내 안 해도 돼요. 왜냐하면 시간이 자연스럽게 흘러갈 거거든요. 내가 인내하든 인내하지 않든 그 시간은 흘러갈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는 해결될 거예요. 그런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고통을 받고 슬픔을 당하며 무릎을 연하여 인내한 성도와 그것을 내 가슴속 저 깊은 곳에 쿡 묻어놓고 시간이 가기를 기다린 성도의 삶은 백팔십 도 다른 결과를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 안에서 인내하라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인내하라는 거예요. 이거는 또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는 거라니까요. 우리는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또 표현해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러니까 기도를 온전히 하라. 그러면요, 그렇게 물으실 수 있어요. 이 인내와 기도는 무슨 관계가 있나요? 기도는요, 나의 심령과 나의 마음을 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부족한 부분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의식과 우리의 배움으로 해결할 수 없어서 누구에게 지혜를 구하라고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후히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구하는 자에게 후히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라. 무엇으로 구하라고요? 믿음으로 구하라. 그리고요, 의심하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뭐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 내 병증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면 시험 들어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이거는 시험 들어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오늘 야고보서는요, 어떻게 하라고요? 오직 믿음을 구하라. 그리고 의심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지 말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맡겨 기도하고 그 뜻을 이루라 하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실 때 우리들은 갖가지 여러 가지 시험의 때를 만나실 수 있어요. 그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것은 언제든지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시험을 만났을 때 그리스도 안에 인내를 이루시고 인내를 이루기 위하여 지혜를 구하며 오직 믿음으로 구하여 의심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시대를 위해서, 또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어려운 시기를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우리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동두천의 지티엑스씨 노선을 위해서, 두 분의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 원로하신 두 분의 또 전도사님들을 위해서, 권사님들을 위해서, 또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과 일터를 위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으로 마치시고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